안녕하세요. 오늘의 질문은 베다니에서의 잔치, 마리아의 향유 부음이 언제 일어난 일인가에 대한 것입니다. 요한복음서 십이 장에는 유월절 엿새 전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같은 내용을 기록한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은 유월절 이틀 전에 있었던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에게 찾아가는 내용을 서술하는 중간에 베다니 잔치, 마리아의 향유 부음 사건을 삽입하여 서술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마치 베다니 잔치가 유월절 이틀 전에 일어난 일처럼 보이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마태와 마가가 베다니에서의 잔치, 마리아의 향유 사건의 이야기를 회고 형식으로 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즉, 유월절 이틀 전까지 대제사장들은 예수를 죽이되 명절에는 소요가 날까 두려워 명절을 피하여 죽이려고 계획을 세웠는데 갑자기 그 계획이 바뀌게 된 이유는 바로 향유 사건 때문에 유다가 예수님을 팔 결심을 하게 되었다는 내용을 전하고자 유월절 이틀 전에 유다의 배반 이야기를 하다 말고 갑자기 그 배반과 관련이 있는 향유 사건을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향유 부음 사건은 유월절 엿새 전에 일어난 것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